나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온 팀이 6팀이 있었어. 토트넘 포함해서 유럽에서. 나도 사실은 AS 모나코를 갈 뻔했거든.
근데 왜 모나코를 안 갔어요?
그래서 얘기하잖아, 임마. <laughs> AS 모나코, 토트넘, FC 포르투, 맨체스터 시티, 그 다음에 뉴카슬, 웨스트햄.
와, 와, 형 근데 대박이네요.
웨스트햄 6팀이었어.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가서 히딩크 감독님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 솔직히 나는 잉글랜드 가고 토트넘에 가고 싶다. 감독님이 만약에 가질 원치 않으시면 기쁘게 남겠다.
야.
시간이 지났는데 감독님이 나한테 연락이 오더라고. 영표 너.
나 김영광이요.
내가 이제 2년이 지났어.
네.
2년이 지났으니까 나는 내가 이제 사우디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구단에서 너 사우디에서 나오려면은 한국 선수 한 명을 데려다 놓고 가래. 얘기해봐라. 누구를 원하냐 그랬더니 박주영을 원하는 거야. 근데 박주영이 그때 모나코에 있을 때야.
아, 그때 엄청 잘할 때 아스날 가기 전에.
그래서 모나코에서 릴을 갈 때야, 릴.
맞아요.
모나코에서 릴을 가기 직전이야. 얘기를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는 그때 당시 주영이가 뭐 대표팀 주전이었고 막 주전 공격수였고 이랬거든. 근데 나는 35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주영이는 그때 당시에 20대고 모나코에서 잘하고 있는데 모나코에서 사우디를 오는 거는 근데 이제 전해달라고 하니까 나는 전해는 주겠다.
한참 밑에.
근데 아마 안 될 거다. 그럼 전달만 해줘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오케이 그럼 전달을 해줄 테니까 그럼 조건이 뭐냐 그랬더니 4년 계약에 200억을 주겠다는 거야.
네.
그때 당시에 1년에 50억씩 해서.
1년에 50억씩? 와.
그러면은 세금을 빼면 사실상 400억이나 마찬가지야.
갔어.
1년에 없으니까.
사우디는 세금 안 거의 없잖아요. 와.
그리고 내가 주영이한테 전화를 해갖고 야 주영아 이렇게 해서 우리 클럽이 너한테 관심이 있는데 그냥 전달을 해달라고 하니까 내가 전달만 해주겠다.
형, 간식, 와, 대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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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달을 해줬어. 뭐라는지 알아? 형 이틀만 시간 주세요. <laughs>
형, 그거는 형 있잖아요. 진짜 누구나.
나는 진짜 걔는 그때 20, 20대, 지금은 뭐 몇백억 받는 애들이 많으니까 그랬지만 그때 당시에 우리가 아는 그 정말 top class의 걔네들이 받는 연봉이거든.
와. 어. 그러니까. 와.
주영이가 나는 솔직히 한 방에 자를 줄 알았어.
형, 근데 형은 얘기 안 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안 주고 왜 나 가니까 주냐 얘기 안 했어요. 형도 그만큼 받는 거예요, 설마?
아니 난 그런 전혀 그렇진 않았지. 이틀 있다가
이들 동안에 고민 받았어. 이제 그 이유가 어떻게 됐어요?
주영이가 이제 자기 그래도 주영이가 제대로 된 게 자기 그래도 꿈을 쫓아서 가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네. 어. 어.
그래서 내가 너 잘했다.
야, 멋있다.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자기가 꿈을 쫓아서, 그치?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릴을 가는 줄 알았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제 아스날 간 거지.
맞아요. 갑자기 아스날 갔어요.
<laughs> 아스날이 hijacking 한 거지, hijacking.
근데 아스날 간 게 조금
그렇지. 그 AS 모나코라는 팀은 그 팀 자체가 진짜 좋은 클럽이야.
엄청나잖아요.
근데 거기 그 클럽 자체의 스토리나 역사도 그렇고, 나도 사실은 AS 모나코를 갈 뻔했거든. 왜냐면은 토트넘을 갈 때 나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온 팀이 6팀이 있었어.
오. 응.
토트넘 포함해서 유럽에서. 그때 당시 AS 모나코, 토트넘, FC 포르투, 그 다음에 맨체스터 시티, 그 다음에 뉴카슬, 웨스트햄.
와. 와. 와, 형 근데 대박이네요.
웨스트햄 6팀이었어. 그러니까 그 6팀 중에서 모나코가 나한테 돈을 엄청 부른 거야.
근데 왜 모나코를 안 갔어요?
그래서 얘기하잖아, 임마. <laughs> 모나코가 엄청 부른 거야. 토트넘에 거의 2배를 준 게 모나코였어.
거기도 세금, 그죠?
없지. 그때 감독이 누구냐면 지금 프랑스 감독 데시앙이야.
와.
근데 데시앙 감독이 너가 왜 모나코에 와야 되는지, 너가 모나코에 오면 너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주는 거야. 나는 솔직히 그때 내가 그 전화 받고 진짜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나는 솔직히 토트넘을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알더라고.
와. 형도 이틀 고민했어요? 이틀? 이틀만 시간 달랬어요?
이미 어떤 어떤 오퍼를 받았는지 알고 있는데, 내가 전화를 한 이유는 우리 모나코가 너를 얼마나 원하는지 알려주고 내가 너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전화를 했다.
응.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좀 고민했었지 실제로. 그러다가 이제 나도 결국에는 프리미어 리그가 그때 어쨌든 그때도 최고였으니까 내가 최고의 리그에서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나도 모나코 안 가고.
그럼, 그렇죠, 최고였죠. 예, 예. 형도,
근데 모나코를 갈 명분은 없었을 거야. 내가 아마 모나코를 간다고 그랬으면 히딩크 감독님이 나를 안 보냈을 거야. 모나코 너고 돈 때문에인데 돈 더 받으려고 휴양지에 가서 너 편하게 축구하려고 그러냐 막 이랬거든.
<laughs>
그전에도 맨날 나한테 이랬었어. 왜냐면 감독님 겸 테크니컬 디렉터인데 내가 buyout이 걸려 있었어.
다 운영을 하셨는,
나한테 어떻게 했냐면 히딩크 감독님이 너가 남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나한테 우리 멤버가 진짜 좋았거든.
예, 아유, 엄청났죠.
네덜란드 국가대표가 막 6명 있고 막 이럴 때야.
예.
그런데 히딩크 감독님이 재계약서를 딱 주는 거야. 이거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최선의 계약서다. PSV 전체 선수단 연봉의 3위. 3위 연봉을 나한테 주셨어.
와.
내 마음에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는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 유럽에 나올 때부터 꿈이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아주 수준 높은 축구를 경험해보는 게 꿈이었거든.
음,
도대체 어떤 축구가 세계 최고의 레벨이고 이 세계 레벨의 축구는 어떤 것이며 선수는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건지가 너무 궁금한 거야.
음,
난 그걸 경험해보고 싶은 게 유럽 나오고 싶은 이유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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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뭐 성공 이런 게 아니라 난 그거였어. 근데 거기에 갈 수 있는 딱 기회가 생겼잖아. 근데 히딩크 감독님이 가지 말라셔. 2, 3일 동안 내가 생각을 했어. 근데 내가 어떤 결론에 도달했냐면, 내가 2000년 월드컵 때 내가 사실은 종아리가 파열됐잖아. 둘이랑 부딪히는 바람에. 물론 뭐 둘이 잘못은 아니고 뭐 하다가 우연찮게 6주 진단을 받고 회복까지는 3달 진단이 나왔어.
음, 어,
그것도 월드컵 개막 이틀 전에. 그럼 나는 부상을 당했으니까 나는 나가야 되거든.
어, 예.
부상을 당한 선수는 엔트리 교체를 할 수 있었어, FIFA에서.
그치, 그치.
근데 히딩크 감독님이 부상당한 다다음 날 나를 부르는 거야, 아침에. 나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했지. 아, 나 이제 월드컵은 여기서 끝나는구나.
음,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딱 갔는데, 방에 갔는데 히딩크 감독님이 나한테 이랬거든. 내가 너랑 2년 동안 고생했는데 나 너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서 나한테 피지컬 트레이너 전담으로 한 명을 붙여주고, 내가 거기서 치료하고 나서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놓치고 세 번째 경기 뛰었잖아.
어, 예, 예, 예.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히딩크 감독님이 나랑 지성이를 데리고 PSV 왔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 은혜가 있는데 솔직히 나에게는 이 잉글랜드를 토트넘에 가는 게 엄청난 기회고 찬스인데, 근데 히딩크 감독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를 무시하고 내가 그냥 떠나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딱 드는 거야.
음, 음,
진실되게 히딩크 감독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가서 히딩크 감독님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 솔직히 나는 잉글랜드 가고 토트넘에 가고 싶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이 선수들을 경험해 보고 싶다.
음,
그리고 이게 내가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감독님이 만약에 가질 원치 않으시면 내가 남겠다.
음.
근데 내가 남을 때 기쁘게 남겠다.
어, 어, 야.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지. 시간이 지났는데 감독님이 나한테 연락이 오더라고. 영표 너 내가 여기 감독이고 테크니컬 디렉터다.
음, 음,
나는 구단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잉글랜드 가는 게 너한테 좋다.
음,
너 가라.
음.
그러는 거야.
와.
물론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한 분이기도 하셨지만 결정적일 때 사실 그 장면에서는 테크니컬 디렉터나 감독으로서는 나를 끝까지 잡았어야 되거든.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는 테크니컬 디렉터나 감독으로서 나를 대해준 게 아니었어.
그렇죠.
그냥 제자를 위해서 나를 놔준 거야.
제자에게 잘 되는 길로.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피해를 입더라도 제자를 정말 좋은 곳으로 보내는 거예요. 아, 멋있다.
그리고 그 결정이 되게 어려운 게 히딩크 감독님이 테크니컬 디렉터여도 꼭 가려면 가, 막 이걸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역시.
이사회를 설득을 해야 돼.
아,
이 선수 꿈을 위해서 보내주겠다 라고 하면 어떤 이사회가 구단의 이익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해를 해.
그렇죠. 절대 승인 안 해주죠. 그치, 그치.
근데 그걸 그렇게 해서 나를 보내주신 거거든.
예.
이분은 진짜 리더십이 뛰어난 전체 조직의 목적보다 어떤 한 사람에 집중했던 그런 분이셨어.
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인간다운 명장이네요, 명장.
그러니까
와.
명장이야, 정말. 감동적이네.
굉장히 감동적이네요. 와, 아니, 뭔가 뭉클해.
히딩크 감독님의 허락을 받고 가야 된다는 나는.
음,
그래서 내 이적이 되게 늦게 결정돼.
음.
8월 말 막 이렇게.
진짜 대단하던데. 한국, 대한민국 선수가 세계 최고 리그에서.
네, 리그에서 저도 이제 선수님이랑 박지성 선수님 보면서 입문을 했는데 코리안 리거 두 분이서 이제 경기를 이제 하는 날이면은 국뽕이 차오르는 마음인데 선수님들은 약간 어떤 생각이신지 궁금했어요.
음, 음.
선수들은 뭐 한국 대표팀 동료를 본다는 거, 그게 일단 반가운 일이고.
그때 솔직히 좀 미웠을 것 같아. 형은 그거 할 때 지성이 형 거 뺏어가지고 그랬죠.
아, 그때.
지성이가 내 걸 뺏었지. 내가 지성이 걸 뺏지 않고. 나는 누군가의 것을 뺏진 않아.
예. <laughs>
아니, 그런 사람은 아니야. 재밌었지, 그게. 지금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으니까 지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게 하나의 되게 재밌는 스토리였잖아.
스토리가 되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감동적인 스토리잖아.
맞대결을 한다는 게 참.
그러니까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진짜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이거든.
그렇죠.
나도 아직도 기억나. 내가 94년인가 그때쯤에 오늘 9시 뉴스를 딱 보는데 고등학교 때 거기서 도르트문트가 우승을 한 거야.
음.
그래갖고 막 세레모니 하는데 막 노란색으로 막 터뜨려갖고 막 내가 그게 아직도 기억나거든.
맞아, 맞아.
근데 내가 그 팀에 뛰었잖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우리가 뛰었을 때는 그런 생각 자체를 못 할 때거든, 진짜.
아, 있잖아요. 음. 와, 근데 토트넘에서도 그렇고, 형님 진짜 도르트문트도 그렇고, 사우디에서 이제 MLS를 가잖아요. MLS를 가게 된 이유가 형님이 그 이제 스포츠 마케팅이랑 아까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제 행정적인 거를 배워보고 싶었던 거예요?
감독보다는 행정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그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내가 MLS에 간 거야.
아,
한 5, 6팀의 옵션이 있었어.
와,
그 대신 이제 1년 계약, 1년 뛰고 나서 이제 은퇴하려고 했었어. 근데 내가 이제 첫 1년을 뛰었어. 뛰었는데 꼴찌였는데 우리가 어쨌든 뭐 좋은 선수들 몇 명 데려와갖고 중위권으로 갔어.
너무 잘했잖아요.
근데 그 해에 또 내가 또 밴쿠버 MVP를 받았어요.
대박이잖아?
리그 MVP를 받았어. 36에.
그러니까 이제 은퇴하려고 하니까 우리 테크니컬 디렉터가 나한테 이제 계약서를 갖고 온 거야.
와.
내년 계약서 재계약하자는 거야. 근데 그때 나한테 이제 LA 갤럭시랑 시애틀이랑 나한테 오퍼를 넣었어. 나 이제 내년에 은퇴할지 모르니까 나 공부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축구를 하고 있으니까 공부를 못 한다. 그러니까 내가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은퇴할지 안 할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클럽의 테크니컬 디렉터가 처음에 나를 이제 의심한 거야. 얘 이렇게 해서 그냥 흘린 다음에 딴 팀 가려고 하는 거구나.
딴 데 가려고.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한 거야.
형이 그럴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치. 근데 이제
1년 동안 미드를 못 쳤어요?
그랬나 봐. 그러면서 너 공부 때문이라면 너 여기다 사인하고 가라. 그리고 너 은퇴하면 네 계약서 찢어버릴게. 그러면서 사인을 계약서를 딱 내미는 거야. 너 만약에 너 말이 진짜면 너 여기다 사인하고 가라고. 내가 그제서 사인했어.
오.
거기서 딱 그거를 믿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클럽에 딱 들어가는데 클럽 회장님이 너 뭐 하고 싶냐고. 그래서 내가 스포츠 마케팅하고 행정하고 싶은데 내가 선수를 더 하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다. 그랬더니 너가 1년 더 뛰어주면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와.
그래서 내가 1년 더 뛴 거야. 그리고 나한테 그 클럽 ambassador를 회장님이 주신 거야.
와.
5년 동안. 그리고 내가 거기서 이제 프로젝트를 같이 한 거야.
와.
솔직히 딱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보면은 좋은 사람을 되게 많이 만난 것 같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지. 그게 이제 내가 그 2018년까지 스토리지.
내가 항상 형이 잘 살아와서 그런 거예요. 또 그거 있잖아요. 여기 내가 지금 적어왔는데,
너 지금 아래 보고 얘기하는 거냐? <laughs> 야, 너 이거 몇 회짜리인데, 너 지금 이거 몇 회짜리인데 이거 너.
이게 또 그 명언 있잖아요. 아니, 명언이 있잖아요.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다. 그 명언 때문에 지금 다들 후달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진짜 좋은 말씀 하셨는데, 근데 사실 월드컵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사실 잘할 수 있는 감독이 없을 거예요.
그게 무슨 명언이야. 쉽지 않지.
그 압박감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은퇴할 때까지 한 200명의 축구 지도자하고 같이 축구를 했더라고. 근데 그 중에서 70명은 한국 사람이고 한 130명이 외국 사람이었어.
그거 어떻게 다 쉬었어요?
쉬어봤지. 그래서 그때 내가 쭉 보면서 뭘 느꼈냐면 유럽에 있는 그 탑팀의 최고의 감독들도 중요한 경기 가니까 라카에서 쫄더라고.
약간 긴장하죠.
이상하게 그게 싹 선수들한테 전염이 돼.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걸 느꼈어요. 네.
그래서 이 감독이 갖고 있는 이 경험은 또 다른 문제야.
그렇죠.
그래서 월드컵 같이 그런 압박감을 갖는 그런 거는 그냥 성격적으로 나는 압박을 안 받아. 이거하고는 다른 문제야.
저도 두 번 월드컵 나갔다 왔잖아요. 뛰진 않았지만 2000년 월드컵 때도 그렇고 2010년도 그렇고 약간 그런 모습을 봤어요. 뭔가 긴장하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맞아. 경험도 진짜 중요하지.
와, 오늘 진짜 형님이랑 진짜 좋은, 감사합니다. 나와주셔가지고 진짜 형님의 이런 인생 얘기 너무 좋습니다.
재밌었어 나도 되게.
궁금한 거 있어요. 볼런티어에서 이 선수는 좀 별로다. <laughs> 이거 물어보고 싶었어. 이 선수는 좀 한번 좀 교체, 다른 선수로 한번 바꾸고 싶은 사람이 있다.
팀 내에서?
예.
좋은 얘기를 해야지 왜 나쁜 얘기를.
<laughs> 예.
볼런티어는 진짜 좋았지. 왜냐면은 우리가 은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20대, 30대 그 최고의 몸 상태를 자랑하는 친구들하고 경기를 하면서 체력 떨어지는 것 외에는 모든 걸 다 그대로 갖고 있네.
어린 이 맞아요.
승부욕, 경험, 기술은 그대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되게 감동이 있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진짜 영광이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볼런티어에서 이제 앞으로 보시면 알 텐데 그 엄청난 그 성과를 얻을 수 있었지.
스포하면 안 돼, 스포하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요. 영광스럽네요, 진짜.
다음에 천수랑 같이 나와서 그 뭐야 하나씩 딱 10개씩 딱 하나씩 하면 되겠다.
아, 형님이 말씀하세요.
딱.
천수 형한테 직접 영상 편지 하나 보내세요. 네.
다음에 천수랑 같이 나와서 프리킥 하고 안 나오면 내가 이긴 걸로 하자. <laughs>
<laughs> 아니, 형님, 근데 진짜로 우리 그 룰은 한 번씩 차는 거예요? 아니면은 한 번씩?
한 번씩 차야지, 한 번씩. 그럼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콘 냅두고.
오케이. 똑같은 위치에서.
그때 너가 3개 먹으면 예를 들어 내가 후원하는 좋은 집이라고 있거든, 아이들.
네. 네.
거기에다가 경기 티켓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축구공을 사준다든가 그 외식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후원한다든가 뭐 이런 걸 하면 되잖아.
우리 형님은 기부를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좋아요. 아, 해야죠, 해야죠. 네.
기한은 어느 정도까지 둘까요?
올해 안에 해야 되지 않을까?
오래 안 해요?
올해 안에.
와, 오늘 영표 예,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았다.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우리 영표 존경할 수밖에 없는, 제가 왜 존경하는지 알겠죠?
재밌었다.
영표 형 여기까지 도와주셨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프리킥 하자. <laughs> 이렇게.
<laughs> 영표 형님 이렇게 동네 도와주려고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10만 안 되면 지금 혼나요.
<laughs>
예, 도와주십시오. 구독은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김영광이오.
김영광이요.
또 이거예요? <laughs>